응, 키티가 저기 필루랑 어떻게 했어? 꼬린! 맞아. 삐삐. 선생님이 자, 이제 청팀과 홍팀을 나누어서 시합한다. 그랬지?
와, 저 춤추면서 축구해?
옳지.
와, 주호야, 축구공은 어딨어? 어? 축구공 어딨어? 저기 있어? 응. 농구공 어딨어, 지호야?
농구.
오늘 힘은 제대로 빼겠는데, 그러니까?
풍선이 저기까지 날아갔다.
어? 누구 풍선이지?
우와.
지호야, 저거 잡을 수 있어?
저거 잡을 수 있어?
지호 조심해. 지호도 바람에 날아간다. 풍선 바람에 날아갔지?
와, 풍선이 어떻게 저기까지 날아갔지?
어?
야, 풍선은 날아가면 잡기가 어려워.
지호야, 지호가 바람에 날아가면 아빠가 어떻게 잡지? 그렇게 잡지. 바람에 날아가면은. 어, 엄마가 바람에 날아간다. 엄마 바람에 날아간다. 지호 잡아줘. 엄마 좀. 엄마 잡아줘. <laughs>
응?
안 덥고 시원하고 제일 좋을 때 왔다, 진짜. 어? 저분들 가네.